계속되는 무더위 속에 강건하게 보내시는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또한 소망하면서 오늘은 깨끗하게 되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크게 세 가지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걸 예수님의 삼 대 사역하고 부르는데, 첫 번째는 선포하시는 일, 두 번째는 가르쳐 주시는 일, 그리고 치유, 고쳐주시는 이 사역들을 예수님은 감당하셨죠. 오늘 우리들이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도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역에 다니시면서 선포하시고 가르쳐 주시면서 또한 치유해 주시거든요. 특별히 오늘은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으로부터 치유함을 받는 귀한 은혜의 말씀, 그 내용입니다. 어느 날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고쳐주시기를 간청했습니다. 나병 환자 한 사람이 예수께로 와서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간청하였다. 뭐라고 간청했냐면, 선생님께서 하고자 하시면, 아직 예수님을 선생님, 랍비하고 부르죠. 선생님께서 하고자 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해 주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을 불쌍히 여기셨고, 그리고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그 아픈 자리 손대어 만져주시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게 해주마 깨끗하게 되어라. 곧 그대로 나병이 그에게서 떠나고 그는 깨끗하게 되었다. 이 나병 환자는 치유를 받고 나서 예수님 말씀하셨거든요. 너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먼저 제사장한테 가서 율법을 그대로 따라서 너의 그 깨끗하게 나음받은 몸을 보여주고 율법의 규정에 따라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바치고 그 다음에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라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깨끗하게 치유함을 받은 감격에 겨워서 자신에게 일어난 놀라운 이 일들을 사방에 전하게 되지요. 자, 오늘은 우리가 이 말씀을 쭉 듣고 마음속에 새기면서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되어라 말씀해 주시는구나, 이것을 먼저 꼭 기억하셔야 되고, 이 말씀을 두 가지 시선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이 나병 환자의 시선에 우리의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이유인지 불행하게도 나병이라고 하는 당시에 가장 힘든 질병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나병 환자를 문둥이 문둥이 하고 부르죠. 문둥병 환자들 그러면 소록도가 먼저 생각나요. 저 전남 고흥 앞바다에 모양은 참 이뻐가지고 작은 사슴 모양이다 그래서 소록도인데, 제가 기록을 봤더니 천구백십육 년에 소록도에 벌써 나병 환자를 다 모아가지고 뭐 나병 환자 모여 사는 마을이라고 표현하기는 그렇고 어, 집단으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벌써 백 년 훨씬 전에 만들었더라고요. 제가 경험한 나병 환자들은 제가 목회를 했던 원주 지역에 여러 분 계시거든요. 아직도 원주 지역 곳곳에 나병 환자 마을이 있는데 먼저 다 개발이 돼서 아파트, 아파트 촌들이 됐어요. 근데 이제 만종 지역의 나병 환자들 마을은 아직도 그 모습은 남아있고, 제가 목회를 막 시작했을 때 그때 거기에서 여러 가지 일들 하시며 사셨는데 해가 가면 갈수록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그분들은 이제 다 떠나갔습니다. 모습만 남아있고 아마 얼마가 지나지 않으면 그쪽도 아마 개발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원주 지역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일반적인 직장 생활을 하실 수가 없으니까 대부분 다 양계업을 하셨어요. 닭을 키우고 또 달걀을 생산해서 내다 팔고. 그런데 원주에 오랫도록 사시는 분들은 다 그 말씀하셔요. 아무리 대기업에서 또 다른 농장에서 닭을 키우고 그리고 달걀을 생산을 해도 이분들이 생산하는 달걀만큼은 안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정성스럽게 열심히 양계업을 하셨는지 원주 지역의 분들은 이분들의 닭과 이분들이 생산해내는 달걀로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나병 환자 그러면 가장 먼저 생각되는 궁금증이 이 전염이 되나 안 되나. 그래서 오늘은 조금 살펴보고 제가 기록을 해놨거든요. 요즘은 나병 그렇게 부르지 않죠. 한센병, 이 나, 나병의 원인이 되는 게 나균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한 분이 한센이라고 하는 박사거든요. 그래서 한센병하고 부르는데 이런 기록이 있더라고요. 이 나균의 전염력은 매우 낮으며, 전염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전염력이 그렇게 높은 수준이 아닌가 봐요. 매우 낮으며 가족 내의 장기간의 긴밀한 접촉으로 인해 전파되는 것으로 알려졌으나 정확한 감염 경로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으며, 상기도, 상기도가 이 코, 입인가요? 어, 이 호흡기 쪽으로, 어, 또 상처가 있는 피부를 통해 나병균이 침입하는 것으로 추측되고 있다. 근데 이 기록 가운데 아, 이렇구나 하면서 알게 된 거. 이거 유전병이 또 아니에요. 이건 절대 유전되는 병이 아니라고 하는, 에, 그런 기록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나병이라고 성경에는 기록된 이 질병을 앓은 이 사람은 모진 고통 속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당시의 나병은 세 가지 고통을 다 짊어져야 돼요. 첫 번째는 뭐냐면 글자 그대로 육체적인 고통입니다. 나병이 무서운 것은 이 말초신경부터 이 나균이 침입하면 감각이 무뎌지다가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손가락 끝이 떨어져 나가도 아픈 줄을 모른대요. 코끝이 떨어져 나가도 아픈 줄 모르고, 나균이 깊어지면 막 피부가 짓물러지잖아요. 이게 모양이 이그러지고 뭉개져도 아픈 줄을 모른대요. 육체적인 고통, 이 사람 많이 그 고통 속에 괴로움을 당하고 있고, 두 번째는 이 나병이기 때문에 당시에 율법 규정에 따라서 가족들을 떠나야만 돼요. 성 안에서 공동체로 함께 살아갈 수가 없고 성 밖으로 쫓겨나가서 나병 환자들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거절을 당했지요. 또 고립됐지요. 그리고 끊어져 버렸지요. 마음의 심한 고통 중에 있는 겁니다. 세 번째 고통은 당시의 나병 환자들은 부정한 죄인 취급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고통도 함께 겪고 있는 거죠. 몸이 지금 아프니까 육체적인 고통, 마음이 심히 상해 있으니까 마음의 고통, 그리고 신앙 안에서 영적인 고통도 당하고 있는 거죠. 이 세 가지 고통 속에서 신음하던 어느 날 이 사람에게 예수님이 가까이 오셨다고 하는 소식이 들린 거예요. 그래서 치유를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는 너무 건조하게 기록되어 있죠. 나병 환자 한 사람이 예수께로 와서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간청하였다. 밋밋하지요? 그런데 이 모습은 사실은 목숨을 내건 모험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율법에 따르면 이 나병 환자는 마을 밖에, 성 밖에 고립되어서 떨어져 있어서 살아야 되죠. 그런데 이 사람도 활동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다니다가 멀쩡한 사람들이 저 맞은편에서 오면 멀리 피해야 되고, 피할 수 없는 길이라면 등을 돌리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스스로, 나병 환자 스스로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쳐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들 나 나병 환자니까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시오. 근데 뭐라고 외쳤다고요? 부정하다, 부정하다, 나 죄인이다, 죄인이다 그러면서 외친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이 지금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려 간청하는데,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리려면 누구를 해치고 나가야 돼요? 예수님 곁에 있는 사람들을 해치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돌에 맞을 일입니다. 죽을지 모르는 그런, 그런 위험이고 모험이었습니다. 무릅쓰고 한다는 표현이 있죠. 무릅쓰고. 그러니까 죽기를 각오하고 죽음을 무릅쓰고 예수님 앞에 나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한 고백, 선생님께서 하고자 하시면, 전 여기 한 글자 더 넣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께서 하고자만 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표현이 하나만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나를 깨끗하게 해 주실 줄 나는 믿습니다. 그래요. 아주 귀한 믿음의 고백인데 사실은 이 믿음의 고백보다 더 먼저인 것이 믿음의 행동인 거죠. 믿음이 없으면 죽음 무릅쓰고 죽기를 각오하고 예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었던 거거든요. 이 나병 환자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 마음속에도 새겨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내가 주님 앞에 나가야지. 날마다 때마다 내가 주님 앞에 나가야지. 나 주님 앞에 나갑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많지요. 모든 것이 은혜라고 우리는 표현하죠. 근데 딱 나눠보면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구하지 않는데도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근데 사실 구하지 않는데 주시는 은혜가 더 놀랍고 큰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겁니다. 우리가 매일 새벽에 일어나면 하나님, 오늘도 저 동쪽에서부터 해가 탁 떠서 하루 종일 비치다가 서쪽으로 질 줄로 믿습니다 하면서 해가 뜨던가요? 그건 구하지 않아도 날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이라고 하는 시간을 우리에게 다 주시는 거거든요. 우리가 때마다 구하지 않아도 우리의 심장은 계속해서 뛰고 있습니다. 코끝에서는 계속 숨이 들어갔다 나갔다 숨쉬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한편 믿음으로 구하여야 주시는 은혜들이 있거든요. 십자가와 부활을 믿지 않고서는 구원의 은혜가 없습니다. 고쳐주실 것을 믿지 않고서는 어떤 치유도 허락해 주시지 않죠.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지 않고 구하지 않으면 결단코 새롭게 하시는 역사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구하지 않아도 늘 주시는 은혜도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하지만 거기에 우리는 꼭 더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구하여야 주시는 은혜도 꼭 우리가 받고 누려야 됩니다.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심장만 계속해서 뛰고 있다고, 계속 우리가 호흡이 코끝에 달려있다고 사는 것은 아니거든요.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활이 온전해지려면 구할 때 주시는 은혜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는 매주일마다 저 앞에 새겨져 있는 큰 고백을 바라보면서 예배드리죠. 오직 은혜로. 오직 은혜로랑 쌍둥이로 항상 붙어야 되는 게 뭐냐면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또 오직 믿음으로, 또 오직 은혜로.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얻으려고 힘쓰고 애쓸 때, 그래서 간절히 기도할 때 가장 먼저 간구해야 될 것, 믿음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고린도 전서 십이 장에 성령의 선물, 은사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믿음도 은사라고 하는 말씀 읽었잖아요. 가장 먼저 믿음을 구하고 주님 주시는 믿음을 우리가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은혜가 계속 이어지는 거죠. 예수님의 위대한 약속의 말씀이 있죠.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여러분 꼭 그런데 기억하셔야 돼요. 이 믿고 구하는 것이라고 하는 게 아주 놀라운 말씀입니다. 바라는 대로 원하는 대로가 아니에요. 바라는 대로 원하는 대로 이루어주시면 안 되는 게, 한번 비유해 볼게요. 우리 아이들은 다 초콜릿 사탕을 원합니다. 초콜릿 사탕을 바라지요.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때로 초콜릿 사탕도 필요하지만 더 필요한 것은 비타민이거든요. 우리에게 정말 무엇이 필요한지 가장 잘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때문에 믿고 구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바라는 대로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대로 기도하는 거예요. 이 말씀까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믿고 구하는 거거든요. 또 믿음이 필요한 자리는 이 예배 자리입니다. 예배에 나오실 적마다 우리가 가장 먼저 붙들고 갖고 나와서 주님 앞에 드려야 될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예배 자리에 나와 앉는다고 해서 그저 자동으로 은혜가 충만해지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통해서, 믿음으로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시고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으면서 나아갈 때 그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또 한 가지, 삶의 어려운 고비 때, 삶의 중요한 갈림길에 있어서 때로는 아주 나로서는 극복하기 힘든 어려움의 순간에 반드시 붙들어야 될 게 믿음입니다. 어떤 시련이든지 주님께서 반드시 이겨낼 수 있도록 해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질 때 그 시련을 극복해낼 힘이 생깁니다. 이런 거예요. 외로울 때는 친구가 되어주시는 주님에 대한 믿음 꼭 붙들어야 되고, 병들었을 때는 치유해 주시는 주님에 대한 믿음을 꽉 붙들어야 되고, 실패했을 때에는 다시 일으켜 주시는 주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지 죽음의 두려움을 우리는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이 나병 환자의 이야기를 읽으시면서 또 떠올리시면서 가장 먼저 반드시 붙들어야 될 것, 이 환자, 이 나병 환자의 믿음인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초점을 이렇게 옮겨서 예수님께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나온 이 사람, 예수님이 어떻게 맞이해 주시는가? 말씀 가운데 나오죠. 사십일 절, 예수께서 그를 어떻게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이 불쌍히 여기시고가 가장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게 우리 한자로는 뭐가 있을까 그러면 측은지심이라고 하는 이 사자성어 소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측은지심. 측은지심이 뭔가 하고 제가 찾아봤거든요. 맹자가 이야기하는 건데, 사람이 어떤 어려움을 당하거나 어떤 괴로움을 당하거나 아픔을 당할 때 우리 본성에 그 사람을 안타깝게 여기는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뭘로 설명하냐면 어린아이가 아무것도 모르고 위험한 줄도 그리고 거기가 큰일 날 줄도 모르고 우물로 이렇게 기어 들어간대요. 그럼 세상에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간다는 거예요. 계산 안 하고 생각 안 하고 그냥 쫓아가서 아이를 건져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측은지심이다라고 소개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요. 우리에게는 그런 연민의 마음도 있고 그리고 동정하는 마음도 있죠. 근데 찬찬히 보니까 이 불쌍히 여겨주시는 주님의 마음은 이것을 뛰어넘는 거예요. 넘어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 마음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긍휼이라고 표현합니다. 긍휼이 영어로 같이 아파한다, 같이 고통받는다고 하는 compassion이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놀라운 말씀입니다. 놀라운 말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믿음으로 사람들을 해치고 예수님 당신 앞에 무릎을 딱 꿇고 선생님, 선생님께서 하고자만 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나 이 믿음으로 나왔습니다. 라고 하는 이 사람의 간청을 들으시는 순간 compassion, 긍휼히 여기시는 거예요.
이 나병 환자가 세 가지 고통을 한꺼번에 겪고 있다 그랬죠? 이 고통을 예수님 고스란히 느끼시는 겁니다. 그래서 불쌍히 여기시고, 이 긍휼을 어떻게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오래 기억하실까 그러다가 이거저거 책들도 찾아보고 이런저런 말씀도 들어보고 하는 가운데 뭐 설교는 아니었는데 어떤 분이 긍휼을 소개하는데 마음에 와닿더라고. 뭘로 소개하냐면 종소리. 종이라고 하는 것은 재료가 쇠지요. 금속이죠. 근데 종은 울림이 있도록 만든 거예요. 울림. 그래서 종을 때리면 쇳소리가 아니라 종소리가 나는 이유는 울림 때문이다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종의 울림이 예수님의 지금 이 마음 긍휼입니다. 나병 환자가 탁 하고 엎드리는 순간 예수님 마음이 울린 거예요. 아, 이 사람이 고통받고 있구나. 믿음 하나 가지고 내 앞에 엎드렸구나. 울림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많이 들으시고 들으실 때마다 참 감동스럽다 하는 노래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러분이라고 하는 그 윤복희 권사님 그 노래, 아주 예전 노래지만 가끔씩 가끔씩 우리가 방송을 통해서 듣게 되죠. 이 가사가 똑같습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서 우리가 왜 감동을 받냐면 꼭 우리 곁에서 우리의 마음을 다 헤아려 하시고 울림 가운데, 이 긍휼하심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주님의 말씀 같거든요. 이렇잖아요. 네가 만약 서러울 때면 내가 너의 눈물이 되리. 너 서럽구나. 내가 너 마음과 형편 다 안다. 나도 같이 운다. 너의 눈물이 되리. 어두운 밤 험한 길 걸을 때 내가 너의 등불이 되리. 너 이 어두운 밤 험한 길 자꾸 걸어가는데 잘못하면 위험하다, 넘어진다, 쓰러진다, 걸린다. 그래, 내가 너의 등불이 돼줄게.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벗이 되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그러면서 마지막에 어떻게 돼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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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때 이렇게 인상을 좀 찌푸려야 돼요. 그러면서 나는 너의 기쁨이야. 이 들을 때마다 야, 주님의 마음을 잘 헤아려서 이 노랫말을 지었구나. 그도 그럴 것이 이 윤복희 권사님이 가장 어렵고 힘들 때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이 노랫말 지었다 그러잖아요. 그 경험한 주님의 은혜가 울림, 주님의 긍휼하심이거든요.
긍휼하신 주님은 여러분들이 괴로워할 때 그 괴로움을 우리 주님께서 당신의 괴로움으로 삼으십니다. 우리가 서러울 때 우리의 서러움은 주님의 서러움이 되고 우리의 허전함과 쓸쓸함이 그대로 주님의 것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마음, 긍휼하신 마음이었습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감사한 것은 이 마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긍휼히 여기시리라, 이 긍휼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시는 이 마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손을 내밀어 그 상처를 만져주십니다. 말씀을 볼까요? 불쌍히 여기시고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고 말씀하셨다. 말씀드렸잖아요. 나병이라고 하는 질병은 만지면 안 된다니까요. 환자 본인도 나 부정하다 부정하다 어쩌다가라도 접촉하지 않도록 피해야 되지만 멀쩡한 사람들도 가족일지라도 나병 환자를 만지면 안 돼요. 근데 예수님은 만져주십니다. 예수님의 터치죠. 지금 예수님에게 있어서 중요한 건 이 한 가지입니다. 저 사람 믿음으로 내게 나왔구나. 그래서 그 질병이 어떤지 물어보지 않으십니다. 어느 정도 심각한지 물어보지 않으십니다. 내가 이거 만져도 될지 안 해도 될지를 따지지 않으십니다. 거절하지 않으시는 거죠. 사람들은 언제 힘드냐면 거절당할 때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거절하지 않으시고 만져주십니다. 이제 예수님은 어떤 이유로도, 어떤 이름으로도, 어떤 율법으로도 이 사람을 사랑으로 긍휼로 만지는 걸 막아설 게 없는 거거든요. 말씀 뒤에 우리 사백칠 장 찬송 부를 거거든요. 삼 절과 사 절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뼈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지금 마음이 아픈 거죠. 아픈 겁니다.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긍휼하심으로 생각해 주시는 거죠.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우리의 육신의 질병을 우리를 힘들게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네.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들을 맞이해 주기 전에 먼저 판단하고 평가하거든요. 경력을 봅니다. 지위를 봅니다. 그리고 겉사람의 모습을 보죠.
드라마 대사 있던데요. 왜 당신은 그렇게 좋은 옷, 좋은 차 이렇게 막 부자가 되려고 몸부림치냐고. 그러니까 대답하는 거야. 왜 사람들이 좋은 옷, 좋은 차, 좋은 집에 살려고 애쓰는지 알아? 나 편하라고 그러는 것 같아? 나 좋아서 그러는 것 같아? 사람들 보라고 그러는 거야. 예수님은 우리를 무조건 받아주십니다. 근데 아니, 무조건은 아니에요. 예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하나 딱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믿음 없음입니다. 불신앙입니다. 그것만 아니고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주님 결단코 거절, 이유 달지 않으시고 우리를 맞아주시고 만져주시고 말씀해 주십니다. 깨끗하게 되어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가지만 꼭 기억하십시오. 주님, 나 믿음으로 주님 앞에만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매포 가족들 가운데 육신의 질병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 많이 계시잖아요. 심령의 아픔 때문에 괴로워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믿음으로만 나가면 주님께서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멀리하지 않으시고 거절하지 않으시고 모른다 하지 않으시고, 그 옛날 갈릴리에서 이 나병 환자, 믿음으로 나온 나병 환자에게 주신 그 말씀, 깨끗하게 되어라. 이 말씀을 저도 듣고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다 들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주님의 귀한 은혜 속에 믿음 가운데 늘 승리하시는 사랑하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